네, 담배 세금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천오백 원 정도의 담배 가격이라고 하면 그중에 한 칠십사 퍼센트가 세금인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모든 물건을 살 때 붙는 부가가치세라는 것들이 있고요. 그 외에도 생필품이 아닌 제품을 살 때 붙는 개별 소비세, 그다음에 담배에만 붙는 담배 소비세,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러분들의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서 걷는 세금인 지방세 같은 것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담배에만 특이적으로 붙는 세금이 있는데요. 국민건강증진부담금이라는 것입니다. 국민건강증진부담금은 실제 담배를 사용함으로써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여러 사람들의 건강 위해를 예방하기 위한 금연 홍보 캠페인이라든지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의 금연을 지원해주는 금연 지원 서비스 운영이라든지 그리고 흡연 예방을 위한 학교 단위나 지역 단위의 여러 사업들에 국가에서 지원하는 형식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배에 들어가 있는 세금들은 일반 세금과 여러분들의 건강을 보장하기 위한 국민건강증진부담금 정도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